DOD 가마보코 텐트. 오. 카키색. 볼 수 있으려나? 이게 19.5kg 정도라고 하더라고요. 무겁지?
운동해야 되겠네.
우리 언제 열어봐?
이거?
응. 짜자잔. 이렇게 돼 있지?
아, 어?
남자 장수 같이 붙어 있고요. 요 물등이 가면 여자 장 해서 저로 해서 밑에 열로 내려오시더라고요.
안녕? 난 너 머리에 뭐 있는 줄 알았어, 멀리서 봤을 때.
오늘 자리야 운동 제대로 하니 빨리 와.
원비 잘 가.
갑자기 세상에 세상이 좋다고.
아니야, 오빠 만져봐, 빨리.
아.
안 먹어.
물 어디 가는 거야?
돌이다, 그지?
거기는 안 되겠다. 안 해.
그래도 야채 같이 주니까 괜찮긴 하다, 그지?
응. 아니, 그거 없었으면 굶어 죽었겠다. 그지?
응? 여보, 나 이것 좀 열어줘.
잠시만.
응. Thank you. 와,
미요.
과연 양념이 맛있을까, 여보? 이제 수제 맥주 4캔에 10,000원, 11,000원 하잖아요.
응.
저기 그거 사온 거야. 이거 한번 먹어볼래?
어, 난 상관없어.
맛있겠다, 오빠.
어때?
와,
와. 잔느 마요네즈. 같이 해서 먹자. 짠.
블랑이네. 오, 괜찮은데?
맛있다. 대박.
나 그냥 마요네즈를 여기다 덜어놔야겠다.
그래?
이게 더 맛있다 그래. 요거는
가볍지, 느낌이.
조금 점도가 덜하다. 점도가 좀 가볍. 그치?
맞아. 좀 약간 묽어.
꾸덕하지 않아네. 오리지널이 더 난 것 같다.
오빠는 오리지널이 낫죠?
마요네즈. 둘 다 괜찮은데 이건 맛이 안 나. 오리지널 먹다 이거 먹으니까.
그치, 오리지널 좀 더 진하지?
야, 콩나물 되게 많았는데.
그치? 그리고 두껍고 많았는데.
음.
짠. 짠, 되면 약간 꾸덕꾸덕하게 만들어주면 돼요. 그리고 소금을 조금 뿌려요. 맛소금.
너무 적게 뿌린 거 아니야?
이거 많이 뿌린 거야. <laughs> 너무 짜면 안 돼요. 기름 먼저 해야 되는데.
여기 있네, 기름.
응. 기름이 달아올랐어요. 꼭 이렇게 하나가 되었죠? 웃어요? <laughs> 웃는다고요?
먹는 거 맞나?
네?
먹는 거 맞지?
아니, 먹으라고 해드리는 거긴 한데 그렇게 먹는 거 맞나? 이러면 <laughs> 제가 할 말이 없긴 없는데요. 먹고 놀라지 마. 표정 봐.
<laughs> 입꼬리가 이렇게 내려와 있어. <laughs> 정말 불신 가득한 표정.
오, 소리는 좋다.
무바, 무바. 뜨거우니까 조심해.
오. <laughs> 아, 짱나네. 고무장갑 어디 갔지, 여보?
고무장갑 저희 말리고 있어.
뭐, 가져오자. 뜨거운 물로 해. 완전 잘 익었어, 이거.
대박.
딱 맞았어. 진짜 맛있어.
말할 뭐예요? 우리 집
어?
물 한번 찍고 와볼까?
아, 야, 그거 되게 시원하더라.
가보자. 우와,
물 되게 차갑지 않나?
우와, 우와, 우와.
시원하지?
일로 가면 여기 샛길 있어요.
아, 그래?
응.
근데 자리 좋다.
배드민턴 갖고 와서 배드민턴 할 거야. 여기가 C인가 거기 아닌가? 그치? 여기도 사이트 되게 넓다.
여기도 그늘이 많네.
응. 다 소나무로 돼 있어가지고. 여기 그냥 친구들끼리 와서 여기서 놀아도 되겠다.